네가 왜 여기서 나와?
아, 어디야? 어디야, 여기? 우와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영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지냈어요? 네. 지금 이제 세 번째 관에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뭐 계속 드릴 말씀이지만 고맙습니다. 간혹 어, 이렇게 보시다가 아, 내가 왜 여기서 나오지 하는 그런 당황스러운 장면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<laughs> 여자 주인공 데뷔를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아, 공연 측 쪽에서 이렇게 알아서 잘 편집을 하신 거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뭐 우리끼리 우리끼리 아는데 어 여기 그 노래 불렀었는데 하고 뭐 그죠? 뭐 그러는 거 아니야? 어 원래 여기 무슨 노래였지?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노래였지? 옆 사람들이 다 가르쳐 줄 거예요. 그게 몇 번 트랙이지? 제이!
십칠 번.
저쪽이야 자꾸.
와, 대박. 와, 선물도 받아.
저거는 뭔데? 어? 저거 우리는
Oh my God. <laughs> 아, 와, 네, 감사합니다.
딱 물어보고 그냥 쑥 안 자르고. 잉?
요즘 이런 걸 촬영을 많이 하니까 한번 먹어봐, 한번 맛있을 것 같아.
이것도 이 순간 잡고 먹는 거야.
이렇게. 어, 저거 올려가지고. 아, 여기가 용산 아이파크몰 사 층 바깥에 나와서 찍고 있어요. 옛날 건물과 요즘 건물의 조화가 이루어진 곳이죠. 야, 멋있다, 엄마. 여기 관광지로는 나오지 않는 곳이지만. 그러니까 여기 거울 위에다 놓으면 인생샷을 찍을 수 있는 위치라는 거지. 예쁘다. 우와.